어 저는 무조건 그리핀도르. 나 이제 모자를 씌워가지고 어 그러고 있다가 음, 어, 뭐, 어, 아주 총명하구만 하다가 아 제발 아 저 슬리데린 가기 싫어요. 제발 한번 도와주세요. 이러다가 아 songyuvin 음, 어, 아주 아주 총명해 총명해 이러다가 음 아주 착하구나 아 그리핀도르 해가지고 이제 오 해가지고 이제 막 그리핀도르 가가지고 빗자루는 한번 타봐야 되지 않을까요? 이거 이제 여기 여기 모자 이렇게 돼가지고 음, 음, 아 슬리데린이랑 그리핀도르 아주 헷갈린 친구야. 음, 넌 그리핀도르. 저는 어릴 때 이 모자가 그 뭔지 알죠? 여기 막 이렇게 아 하는 모자, 똑똑한 모자. 그 모자가 굉장히 무섭고 무서운데도 그 와중에 갖고 싶었어요. 퀴디치 해야죠, 퀴디치. 탁 잡아가지고 이렇게 날아다니고. 성 그리핀도르. 해리포터처럼 용감하진 모르, 용감한진 모르겠는데 해리포터 친구들 정도는 할 수 있어요. 유빈이 제일 좋아하는 해리포터 캐릭터? 음, 저는 하... 전 시리우스요. 시리우스. 시리우스가 아주 뭔가 어릴 적 기억에도 굉장히 좀 슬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시리우스 앙해조요. <laughs> 네, 그, 그 시리우스 아닌데. 앙. 그 시리우스는 아니긴 하지만. 앙. 앙.